KDBS 이슈톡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KDBS 이슈톡톡의 진행을 맡은 이동혁입니다. 이천십육 학년 일 학기가 시작되고 나서 제 방송도 벌써 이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번 방송에서는 테러방지법과 필리버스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 그래서 다소 재미가 없고 또 딱딱하게 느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보다 조금은 가벼운 이야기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시작하기 앞서 요즘 세간의 뜨거운 관심을 끌었던 사건이 있었죠. 바로 인간과 기계의 바둑 대결이었는데 한국에서 가장 내로라 한다는 이세돌 구단이 이 대결에 당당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 대결을 통해 결국 인간이 만든 기계가 인간을 넘어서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간이 그 어떤 인간 이하의 대우나 처우를 받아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여기 그것도 가까운 대한민국에서 기계보다도 못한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열정페이에 대한 내용인데 노동 착취를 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법적으로 명시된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하는 노동자들의 실태를 여러분들에게 톡톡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노래 듣고 시작할 텐데요. 오늘 들어볼 노래는요. 오늘의 주제와도 어쩌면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브로의 최저시급 듣고 오겠습니다.
헤이, 한여름밤에 잠에서 깨보니 내 나이가 서른이 넘었구나. 저 따르릉 울리는 전화.
이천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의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다들 알고 계시나요? 바로 육천삼십 원인데 작년 기준의 최저시급인 오천오백팔십 원보다 약 사백 원 정도 인상된 금액입니다. 힘들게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체감으로 와닿는 인상된 금액이 턱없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겠고요. 또 아르바이트를 고용하는 사업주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경기가 좋지도 않은데 인건비까지 상승하니 죽을 맛이다 하는 불만을 토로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아무리 그래도 법적으로 명시된 부분은 꼭 지켜져야 하겠죠. 하지만 여기 열정페이라는 명목 아래 근로자의 권리가 무시당하고 또 제대로 된 처우조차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열정페이란 무엇일까요? 뭐 열정이 너무 넘치는 근로자에게 주어지는 별도의 임금일까요? 그건 아니고 일단 열정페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어려운 취업 현실을 가리키는 신조어를 뜻합니다. 열정을 빌미로 한 저임금 노동을 이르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 무급 또는 최저시급에도 미치지 못하는 아주 적은 월급을 주면서 청년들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행태를 비꼬는 신조어입니다. 재작년이었죠. 이천십사 년에 유명 의류업체와 또 소셜커머스 업체 등의 몇몇 기업이 부당하게 청년들을 고용한 실태가 보도되면서 이 용어가 많은 대중들에게 부각이 됐습니다. 한국에서는 그저 일반적인 업무 환경에까지 열정페이를 적용한다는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이 열정페이에 관해서 아주 유명한 분이 있죠. 바로 이상봉 디자이너인데 이 디자이너는 청년 노동력을 착취하는 디자이너를 뽑는 투표 결과에서 가장 많은 표를 획득했고요. 또 그것으로는 성이 차지 않았는지 패션 노조와 청년 유니온이 선정한 이천십사 년 청년 착취 대상으로 불명예를 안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논란이 벌어진 데에는 이상봉 디자이너가 턱없이 낮은 임금으로 직원들을 채용했다는 정황들이 나타나면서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실제로도 이 디자이너는 견습 월급 십만 원, 인턴 월급 삼십만 원, 심지어 정직원에게도 최저임금 이하 채용과 같은 방식으로 청년들의 열정과 노동을 착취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이 야근 수당까지 포함된 임금이라고 하니까 정말 기가 찰 노릇입니다. 이 사건은 열정페이라는 논란의 불씨를 지폈다는 점에서 아주 의미 깊은 사건이었죠. 하지만 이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소셜커머스 업체인 위메프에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위메프는 신입 영업직 사원 열한 명을 채용하면서 그들에게 이 주간의 수습 기간을 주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들은 새로운 음식점과 미용실, 그리고 매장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거의 정직원에 가까운 수준의 일을 했다고 할 수 있죠. 계약을 체결하면 채용 담당자로부터 합격할 수 있다는 격려도 받았다고 합니다. 또 하루에 열네 시간이 넘도록 근무한 적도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여기서 계약 체결을 했던 건들은 모두 실제 위메프에서 판매될 만큼 사원들의 성과는 컸는데요. 하지만 이들은 모두 이 주 후에 평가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했다는 이유로 각각 일당 오만 원, 총 오십오만 원을 지급받고 전원 해고당했습니다. 동부금융 네트워크의 한 인턴 사원은 정규직 전환을 조건으로 보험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가족 친지는 물론 주변 지인까지 동원됐지만 계속된 실적의 압박에 자살까지 했었죠. 알고 보니 동부금융 네트워크는 동부그룹의 지점격에 불과한 곳이었고 단 한 명도 정직원으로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일동후디스의 경우는 매년 다수의 인턴 사원을 뽑습니다. 하지만 십일 개월이라는 계약 기간 동안 정규직을 볼모로 아침부터 밤까지 우유 판촉 사업에 동원되면서 하루에 두 개 할당을 채우지 못하면 퇴근조차 제대로 할 수 없다고 합니다. 말이 너무 길었는데요. 잠시 후 이 부에서는 도대체 왜 이런 열정페이가 사라지지 않는지, 또 국가적 차원의 해결책은 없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열정페이에 관한 사회 전반적인 실태를 꼬집어 봤었는데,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문제는 무엇 때문에 고쳐지지 않는 것일까요? 사실 국가에서도 강 건너 불구경하듯 마냥 놀고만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정부는 열정페이 근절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근로자들의 억울함을 해결하고자 하였죠. 이러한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교육이나 경험 기간은 최대 육 개월로 제한받으며 하루 여덟 시간, 다시 말해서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준수할 것을 명시했습니다. 연장 근무나 야간 근무는 엄격히 금지하였고요. 휴일 근무 또한 기업에서 시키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여전히 노동 착취가 심각합니다. 이십에서 삼십 대 청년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열 명 중 여덟 명은 열정페이를 경험한 적이 있다고 답했고요. 특히 응답자 중에 육십사 퍼센트는 가이드라인 제정만으로는 열정페이의 근절이 불가능할 것이다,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내보였습니다. 열정페이의 유형은 근로대가 미지급이 삼십칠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단순 업무 반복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 공고와 다른 업무가 이십팔 점 육 퍼센트, 공고와 다른 처우가 십사 점 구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롯데호텔 레스토랑에서 서비스 근무한 김영 씨는 삼 개월에 걸쳐 팔십사 번의 근로계약서를 매일 작성하며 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하루아침에 해고된 사례를 들면서 롯데는 서비스 종사자를 일회용품 취급하고 있다 라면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문제점을 가만히 지켜만 봐야 할까요? 아니, 그 전에 왜 이런 문제가 시간이 지나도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가장 큰 문제는 일 자체가 재미와 보람을 주는 직종이라서 보수나 근무 시간이 좋지 않아도 인기가 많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요리사, 만화가, 헤어 패션 디자이너, 방송국 스태프 등이 있죠.
이들은 적은 급여를 받는 대신에 기술력을 전수받는다는 명목으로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위나 자격증이 채용을 좌지우지하는, 좌지우지하지 않는 직종이 아니라는 점도 문제가 됩니다. 연봉 협상에서 경력이 매우 큰 역할을 차지하며 경력이 없으면 다른 곳으로의 취직 또한 어렵게 되죠. 결국 이런 괴상한 논리로 착취당하는 사회초년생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일을 할 수밖에 없고 결국 착취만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항의를 해봐야 고용주는 너 그만둬도 이거 할 사람 많다. 좋아해서 하는 일이니 푼돈 받아도 경력 쌓을 수 있으니 감사하는 것이 당연하다 라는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이에 반박해봤자 쓴소리만 더 듣고 해고당하는 것이 현재 실태입니다. 결국 이러한 열정페이는 경력이 중요한 일자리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일자리가 부족한 청년들은 경력조차 쌓을 기회가 부족하기에 자신들의 권리를 채 찾지 못한 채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해결책은 없는 것일까요? 노동자와 고용자가 서로 윈윈할 수는 없는 것일까요? 이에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는 열정페이가 아닌 청년과 고용주가 신뢰를 쌓아가면서 정당한 보상을 주고받는 윈윈페이 안내서를 발표했는데요. 윈윈페이 안내서에는 청년들이 일을 시작할 때 임금, 직무교육, 채용 관련 혜택, 봉사를 통한 보람 등의 자신이 얻고자 하는 보상을 명확히 정하고 이에 따른 자신의 권리를 정확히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정당하게 인정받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열정페이에 관해서 알아보았었는데요. 청년이라는 이유로, 때로는 배우는 입장이라는 이유로 누군가는 약자라는 생각에 열정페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을 사는 청년들이 우리 사회가 열정이 이용당하는 곳이라 당연케 생각해버린다는 것이 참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열정페이에서 윈윈페이로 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고용자들의 노력과 협조입니다. 하지만 우리 청년들 또한 청년이 갖는 권리를 확실히 인지하고 열정페이에는 저항하는 행동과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청년들이 열정페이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윈윈페이로 성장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기를 간절히 희망해 봅니다. 저는 KDBS 이슈톡톡의 진행을 맡은 이동혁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DBS 이슈톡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진행의 이동혁, 기술의 이혜지였습니다.